성경 영어로 중학생 내신, 그리고 고등학생들의 수능 영어 1등급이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가능합니다. 이제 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학생들 영어 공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교육 분야에서 지금까지 수천 명의 학생들을 특목고와 명문대 합격시키고 교육 전문위원으로 공교육뿐만 아니라 UN기구 수장들, 노벨 평화상 수상자, 유럽연합, EU의 의원들과의 수많은 영어 국제회의를 진행하고 있는 국제기구 사무총장인 영어의 달인 김 앤드류 쌤의 영어 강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모방 불가의 영어 1타 강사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내신, 수능은 물론 ANE 온라인 국제룸을 통해 미국을 비롯한 영어권의 친구들과도 늘 소통하게 함으로써 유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게 하는 글로벌 신앙 커뮤니티를 구축해 놓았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면 됩니다.